자, 오늘 엉아 가져온 게임은 아주 핫한 게임이지. 세븐나이츠2야.
やばいですね。
이 세븐나이츠2가 오늘 18일 10시에 정식 출시를 했는데 우선 김치게임답지 않게 순조롭게 시작이 됐다는 거, 그리고 시작부터 수많은 영웅들의 도감을 보여줘. 솔직히 여기서 엉아는 하나 골라서 갖게끔 해주는 줄 알았어. 하지만 지네들 요딴 영웅들이 있다고 잘난뺑이 까고 있는 거더라고.
씨발.
그래, 뭐 어차피 기대도 안 했어. 좀 이따가 뽑기 유도할 거잖아.
이 위선자!
뭐 어쨌든 이 게임이 시작부터 친구들의 의견이 많이 갈린 게임이거든. 우선 넷마블은 믿고 거른다. 예전부터 2는 잘된 꼴을 본 적이 없다. 어차피 그래픽 좋은 양산형 똥망 게임일 것이다.
아니야! 아니야!
하지만 또 다른 많은 친구들에겐 기대를 한껏 받고 있는 게임이라는 거지. 그리고 엉아 또한 SD 캐릭터보다는 이런 8등신, 9등신, 10등신 같은 게임이 좋거든. 뭐 어쨌든 이 게임이 오랜 시간 준비하고 만드는 만큼 뭔가 공은 많이 들인 것 같더라고. 지금 보는 거와 같은 요딴 컷신들이 상당히 많아. 한 1시간은 보고 있어야 돼. 중간중간에 잠깐씩 전투를 하긴 하지만 자기네들 이만큼 열심히 공들여서 만들었다, 이걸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. 자, 어쨌든 열심히 만든 건 인정하고 그럼 전투를 한번 보자면 우선은 예상했던 대로 모든 게 자동으로 흘러간다는 거. 퀘스트를 따라 이동하는 것도 자동, 전투 또한 그냥 눌러놓으면 자동. 기본적으로 캐릭터는 4명을 조합해서 갈 수가 있는데 한 캐릭터를 설정해서 내가 직접 조종을 할 수가 있고 결이란 걸 이용해서 한꺼번에 움직일 수도 있다는 거. 그렇지만 오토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캐릭터의 등급, 장비의 강화 뭐 요단계 되겠죠? 그리고 또 뭐 기본적으로 진영을 짤 수가 있는데 진영마다에는 옵션이 붙어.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옵션의 진영을 선택한 뒤 그 진영도 강화를 해주면 된다는 거. 그 뒤론 그냥 지켜봐, 계속 봐. 넷마블의 기대작이 과연 어떤지 열심히 구경하면 돼. 그러다 내 캐릭터들이 죽어나가고 막히는 구간 올 거 아니야. 그렇다면 방치형 필드로 가서 방치해놓으면 된다는 거. 그래서 퀘스트를 밀 수 있는 전투력이 될 때까지 여기서 존버하면 된다는 그런 게임인 거지. 그렇다면 이쯤에서 아, 이 게임 못하겠네 뭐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 있을 거 아니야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야. 그래도 보는 맛은 괜찮다는 거지. 뽑기를 졸라 해서라도 캐릭터를 뽑고 싶게끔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. 그러니 친구들도 어서어서 들어와서 뽑기 버튼을 한번 눌러봐. 그리고
앞으로도 자주 애용해주세요.
그 외의 것들은 성장 던전이라고 해서 뭐 요딴 것들 준비되어 있다는 거지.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래픽 좋은 양산형이지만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모든 컨텐츠들은 그냥 그대로 있지만 용병단의 의뢰라고 해서 의뢰도 돈 주고 팔고 있지만 패키지란 패키지는 넷마블의 명성답게 모두 다 넣어놨지만 전설 영웅 패키지, 전설 장비 패키지 뭐 등등등. 뽑기 같은 경우에도 펫 뽑기, 장비 뽑기, 영웅 뽑기, 등급 같은 경우에도 전설 플러스 등급까지 존재하지만 이 쉐인이란 캐릭터가 존나 이뻐. 그래서 좀 더 해봐야겠다는 거.
병신.
어차피 모바일 게임 중에 뭐라도 하나 할 거라면 그래도 조금은 이름 있고 좋은 게임 하는 게 보기도 좋잖아? 어차피 나는 모바일 게임을 할 거라는 전제하에 얘기를 하는 거야. 어리버리 이상한 기적의 거 많으니 차라리 이 게임이 낫다는 거지. 뭐 어쨌든 오늘 오픈했고 시작하면 개돼지가 될 게 뻔하지만 그래도 세븐나이츠2 꼴리면 하든가.